드디어 고난주간이 시작됐습니다. 새벽에도 나오셔야 되고 저녁에도 나오셔야 되고, 이 고난주간을 통해서 우리 주님의 그 고난에 깊이 동참하고 또 묵상하는 그런 한 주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이해할 수 없는 십자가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실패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시잖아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왜 나를 버리셨습니까? 그래도 구원해 주시지 않는 것을 보면서 예수님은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받았다, 또 그렇게 말하는 분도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너도 한번 구원해 봐라, 그렇게 조롱하는 그 말을 들으면서도 자기 자신을 구원하지 못하는, 자기도 구원하지 못하는 이가 어떻게 다른 사람을 구원할 수 있겠느냐라고 또 비아냥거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런 모든 이야기들은 다 십자가의 온전한 뜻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러는 것이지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짊어지고 죽으신 것을 객관적으로 보면 정말 힘이 없어서, 아무 능력이 없어서 로마 군병에 의해서 죽으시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그 예수님의 진실한 사랑을 우리가 알게 되면 그 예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 것인가를 알게 되는 거죠. 제 딸이 첫째를 낳고 둘째를 낳을 때 보니까 굉장히 무서워해요. 첫째는 엉겹게 난 것 같은데 둘째는 첫 번째 낳을 때 그 산통을 생각하니까 더 무서워했던 것 같아요. 더 두렵고 떨리고. 그런데도 그 산통을 겪어 나가는 이유는 뭐예요? 생명에 대한 사랑이죠. 자기 아기에 대한 사랑을 깨닫기 때문에 그 고통을 알지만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은 얼마나 무섭고 큰 고통인가를 예수님이 알고 계시지만 그 길을 통과해야만 우리 죄인들을 구원하실 수 있다라고 하는 그 예수님의 사랑이 십자가 속에 녹아 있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우리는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을 깊이 묵상하며 보내는 한 주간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고난을 당하신 것은 예수님 스스로 택하신 길이에요. 물론 성부 하나님의 계획이 있으셨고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지만, 그러나 성자 예수님으로서 이 자발적인 선택이 아니면은 있을 수 없는 거죠. 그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아버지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할 수만 있으면 이 십자가가 지나가기를 원합니다. 육신적인 면에서는 너무너무 고통스럽고 십자가의 죽음이 얼마나 무서운가를 알기 때문에 육신적으로는 이 십자가를 안 짊어졌으면 좋겠다. 그게 예수님의 생각이지만, 그러나 예수님은 그러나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여기에 십자가에 깊은 사랑이 있는 거죠. 고린도 후서 5장 21절에 보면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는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은 죄를 모르시는 분이죠. 죄가 없는 분이죠. 예수님의 동정녀 탄생을 보면 아버지 요셉을 통해서 태어난 게 아니에요. 또 처녀 마리아의 몸을 통해서 성령으로 잉태되셨다는 말씀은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를 통해서 오는 원죄가 있어요. 아담으로부터 시작되는 원죄. 그런데 예수님은 그 아버지로부터 태어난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은 원죄가 없으시다. 네, 성령으로 잉태하셨기 때문에. 두 번째는 자범죄가 없으세요. 스스로 지은 죄가 없으세요. 우리는 다 죄인, 본질상 진노의 자녀라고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은 우리는 아버지를 통해서 내려오는 원죄가 있어요. 조상으로부터 내려오는 죄. 그리고 또 태어나서 지금까지 살면서 실수하고 잘못하고 죄를 또 짓지요. 자범죄, 원죄, 자범죄 두 개가 우리 속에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다윗이 고백하는 것처럼 어머니의 모태에서부터 죄악 중에서 내가 출생했습니다. 여러분, 아기들이 태어나고 자라는 과정들을 보면 아빠 엄마가 못된 짓, 나쁜 짓을 가르친 적이 있나요, 없나요?
가르치십니까? 없어요. 근데 애들이 점점 자라면서 속이고 싸우고 욕심 부리는 것을 보면 누가 가르친 거예요? 예? 못된 짓을 누가 가르쳤죠? 가르친 적이 없어요. 근데 저절로 생겨났어요. 그죠? 여러분, 뭐 텃밭을 가꾸시는 분들 혹은 농사 짓는 분까지는 안 계시죠? 텃밭 가꾸시는 분들 언제 잡초씨 뿌린 적이 있으세요? 없어요. 보는 대로 잡초는 뽑아내는데 왜 또 나오지요? 잡초가 왜 나와요? 뿌린 적이 없는데. 본래 땅속에 잡초 뿌리 씨앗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뽑아내도 뽑아내도 또 나오는 거죠. 죄라고 하는 것 누가 가르친 적이 없는데 저절로 죄인이 돼요. 저절로. 왜요? 원죄가 있기 때문에. 원죄. 그런데 예수님은 그 두 가지 죄가 없으세요. 고린도 후서 5장 21절 아까 말씀 읽었잖아요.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시는 이를, 죄를 모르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를 의인되게 하시려고 하셨다. 그래서 예수님의 은혜가 감사한 거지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대신 받으셨어요. 원죄, 자범죄가 있는 내 죄를 용서해 주시려고 예수님이 대신 십자가를 짊어지셨다. 그런데 그 십자가의 고통이 얼마나 큰 것인가. 33절에 보면 심히 놀라시고 34절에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다. 지금 예수님이 무슨 채찍에 맞거나 뭐 그런 건 아니에요. 근데 지금 뭐가 괴롭다는 거예요? 마음이 괴롭다는 마음. 너무너무 심각한. 왜? 십자가의 고통을 예수님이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 마음으로 힘들고 괴로워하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가서 기도하지 않습니까? 아빠 아버지여. 36절에 보면 아빠 아버지여. 이 아람어를 보면 우리 한국말하고 똑같아. 아빠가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아버지는 모든 것을 다 하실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 이 잔을 내게서 좀 옮겨 주십시오. 그러나 아버지의 뜻도 아들을 내어 주심으로 우리를 모든 죄인들의 죄를 용서하셔야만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도 그 외 기도를 외면하시지요. 우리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 때가 있어요. 예수님의 기도가 응답되지가 않아요. 이 잔을 내게서 옮겨주십시오. 예수님의 기도가 거절당해요.
때로 우리도 기도가 이루어지지 않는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왜 내 기도를 안 들어주십니까? 좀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기도 응답을 안 하시는 때가 있어요. 하나님에 대해서 서운한 때가 있어요. 왜 하나님은 내 기도에 응답을 안 하실까? 오늘 예수님은 죽음을 눈앞에 두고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신데 이 잔 옮기시는 것 가능하시지 않습니까? 옮겨주십시오. 안 옮겨주세요. 왜? 아버지의 뜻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에게 가장 모범적인 기도를 가르쳐 주시지 않습니까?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매일 또 혹은 매일 저녁 하만나 기도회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 앞에 내 기도의 소원을 아뢰 때가 있어요. 기도 제목 지금도 여기 있어요. 여러분의 송구 영신 예배 때 써 내놓으신 기도 제목, 제가 뭐 날마다 다는 못해요. 그래서 보이는 대로 보면서 계속 기도합니다. 우리의 소원을 하나님께서 들어주십시오. 안 들어주실 때가 있지만 여러분 실망하지 마시고, 안 들어주실 때는 하나님의 더 큰 뜻이 있으시기 때문에 안 들어주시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거절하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더 큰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방향을 바꾸시는 거지요. 더 크신 하나님, 내 생각과 아버지의 생각이 다르다. 땅에서 이루어지는 것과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다르다. 우리가 그 원리만 알아도 기도응답이 되지 않았을 때 하나님 앞에 서운하지 않게 되는 거죠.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기도 생활, 모든 생활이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아버지의 뜻은 내 뜻보다 훨씬 더 귀한 데 있어요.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가치 있는데 하나님의 뜻이 있어요. 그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가장 큰 은혜이고 축복이죠. 자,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는 일 너무너무 고통스럽고 고난인 것을 알고 계시지만, 그러나 죄인인 내 입장에서 보면 감사한 일이죠. 예수님은 엄청난 십자가의 고통과 죽음을 통해서 통과해서 가시는 죽음의 길이지만 우리는 죄로부터 벗어나는 길이지요.
아까 출산에 관한 말씀을 드렸는데 엄마는 고통이고 산통이 오고 무서운, 심적으로 무서운 그 과정을 겪어가면서 아이를 낳는 과정이지만 어머니 모태에 있는 아이에게는 점점 점점 기쁨의 시간이 다가오는 거지. 이 세상에 태어나는 출생이라고 하는 기쁨의 소식이 다가오는 거예요. 여러분, 엄마는 고통, 죽음에 어쩌면 그 죽을 것 같은 고통의 순간으로 들어가는 그 순간에 아이에게는 출생이라고 하는 기쁨의 순간으로 다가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들어가시지만 죄인인 우리에게는 의인이 되어지는, 하나님의 자녀로 변신되어지는 그 과정으로 우리는 들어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에게는 십자가의 고통이 감사함이 되는 것입니다. 아무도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십자가의 문제. 심지어는 예수님의 곁에 있는 제자들도 예수님의 그 길을 같이 이해해 주지 못하는 거지요. 예수님은 너무너무 힘들어서 기도하고 있는데 제자들은 자고 있잖아요. 또 예수님이 와서 보면 또 자고 있고, 깨워놓고 가서 기도하고 나면 또 자고 있고, 물론 피곤하기도 했겠지만 예수님의 그 마음을 이해를 못하는 거죠. 예수님이 지금 얼마나 많은 고통과 아픔을 가지고 기도하고 계시는지를 제자들은 모르는 거죠. 3년 동안 따라다녀도 아무도 이해해 주지 않는 그런 길이 십자가의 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 고통의 길, 제자들도 이해해 주지 못하는 그 아픔의 길, 어쩌면은 하나님마저도 외면하시는 그 길을 가시는 단 하나의 이유가 있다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구체적으로는 누구의 죄를? 내 죄를. 내 죄를 용서하셔서 의인 삼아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기 위해서, 마귀의 종노릇 하고 있는 우리를 성령이 인도하시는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묵묵히 그 길을 가시는 거지요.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가 그 죄인, 원죄, 자범죄, 죄인의 길에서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의인이 되었고, 이제는 성령 하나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 속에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해 주시고, 또 이 하나님의 나라를 뺏기지 않도록 계속 성령께서 우리를 감동하시고 또 깨닫게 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시는 하나님, 그 은혜를 우리가 깨달아야 하겠습니다. 오늘 아침 우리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고난과 고통을 묵상하시면서 나를 위해서 죽으시는, 나를 의인 삼으시기 위해서 죽으시는 그 예수님의 사랑에 감사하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1년에 한 번 오는 고난주간이지만 그러나 오늘만 생각하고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평생토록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해 주신 그 예수님의 사랑을 깊이 묵상하고 주님의 은혜를 깨닫는 한 주간 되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니, 평생토록 주님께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믿음 생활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무도 이해할 수 없는 십자가이지만 그러나 그 속에 무한한 예수님의 사랑이 있고 그 십자가 사랑으로 우리가 구원받았음을 깨닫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고 주님께 감사하는 승리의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매일 저녁 하만나 기도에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성령 충만한 시간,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는 시간, 하나님 앞에서 은혜 받고 또 기뻐하고 간증하고 찬양하는 아름다운 시간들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귀한 예물 드리는 손길 받으시고 축복해 주시며 우리의 가족들, 자녀들, 또 우리 교회에 속해 있는 모든 성도들 하나님 은혜 주셔서 모두 깨어 일어나 함께 기도하고 영광 올려드리는 주님의 종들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